자,
뭐라고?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할 때라고 했어. 두 근, 근과 계수 기억나나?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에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어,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를 장음을 해버리네. 자, 알파 베타가
A 알파 베타는 A분의
A분의 C.
에이분의 c.
C
또 에이분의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 그럼 여기서 두 근 알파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여기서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니까 음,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반속도 좀 빨라졌어. <laughs> 자, 요거 두 개 자체가 이거의 두 근인 거야. 얘가 하나의 근, 얘가 하나의 근. 그럼 요 두 개를 합해보자 이 말이겠지. 알파 베타하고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두 개를 합했더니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에이분의 b 마이너스 칠. 어. 자, 두 개 곱했더니
B.
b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a, 얘가 마이너스 삼이잖아. 대입해주면 되겠네. 얘가 마이너스 삼, 얘는 마이너스 a. 그게 마이너스 칠이야.
오, 오, A는 사.
사. 네.
얘는 곱한 거, 두 개 곱한 거 삼 에이가 b. 근데 a가 사네?
십이. 십이.
어, b는 십이. a 플러스 b까지 구하래.
육.
십육.
어, 십육까지 되겠지?
바로 옆에 있어요.
예.
다 뭐. 그 실수가 세 개인데. 뭐 있는데?
자, 그 다음 요거 봅니다.
역사, 체육, 예, 음악.
자, 요거 봅니다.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때 요거 두 개를 두 근으로 가질 때, 그럼 두 개 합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가 되겠나? 합이 곱은 바로 전개해볼까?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플러스 이렇게 되겠나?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 네.
근데 둘이 왜 곱해요?
자, 그,
왜 약합?
아, 근과 계수에서 우리가 합과 곱을 안다 그러면 식을 구할 수 있어서 만약에 두 근이 알파 베타다라고 하게 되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근데 이 차항의 계수가 a니까 여기 a가 돼.
음.
이렇게 표현할 거야. 그러면 a에다가 요 안에 거 전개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되거든.
음.
그래서 합과 곱을 한다면 합이 일 차항의 계수 부호 반대로 해주면 되고 곱은 그대로 적어주면 되고. 오케이? 응.
아우, 따라하고 싶었는데. 자, 그러면 <laughs> 지금 얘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얘는 마이너스 이, 얘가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 뒤에 플러스 일.
오, 삼,
삼.
오케이. 자, 합. 그러면 요거 부호 반대로
어?
플러스 삼.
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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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플러스 삼.
플러스 아,
못 풀겠다.
이거 했던 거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은 이라고 그냥 주어진 거야. 원래는 여기다가 뭐까지? a까지 곱해줘도 상관이 없어. 하지만 뭐 양변에 나눠주면 되니까 뭐 똑같은 거 찾으시오. 이렇게 된 거야.
네, 오 번.
그 다음 밑으로 쭉 가면 되겠네.
네.
갑자기 마주쳐서 무서워.
뭐야? 에? 자, 유리와 준호가 샬라샬라샬라 해가지고 이 차 방정식을 푸는데 x 개수를 잘못 보고 풀었더니 유리가 얻은 거는 마이너스 오와 삼이래. 두 근이 마이너스 오와 삼이었어.
그러면은 십오, 마이너스 십오, 이.
어, 일단 이거 합, 곱 해볼까? 합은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곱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
자, 원래 그러면 얘는 뭘로 잘못 봤냐면 x제곱에다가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보고 풀었다는 소리겠지.
네.
근데 얘는 뭘 잘못 봤다? x 개수를 잘못 봤으니까 얘가 틀린 거야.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랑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됐지, 맞지?
네. 이것도 합해요.
합은 이,
어, 합 곱을 할 건데 사실 요것도 이제 바로 본다 그러면 얘는 곱, 이제 상수항을 잘못 봤으니까 곱한 게 필요 없는 거지, 맞지? 합한 것만 제대로 본 거야. 합하면 얼마지?
이,
이가 됐지.
그러면,
그러면 부호 반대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엑스,
아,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엑스였어. 요걸 얘기를 한 거지. 그러면 삼, 오, 마이너스 육이 붙겠네. 그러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오.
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오 이렇게 되겠네.
아, 이 차 방정식.
근데 요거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네, 맞지? 어.
그러면은 저거 아니에요?
요거 전개해줘야겠지.
저거
어, 이거지? 어, 인수분해 왜 했냐, 내가?
네.
어.
음, 이제는 네, 옆으로 가야 돼요.
오케이.
마이너스.
자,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그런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어. 그럼 여기다가 알파를 대입해도 식이 성립할 거고, 어, 베타를 넣어도 성립해 이 말이겠지?
네.
이때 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라고 주어졌네. 근데 우린 구하고 싶은 거는 에프 이 엑스 플러스 일에 얘가 영 되는 근. 그 말은 근의 합을 구하는 게 목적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의 근이라고 하는 건 여기 x에 뭘 넣었을 때 성립할까 이 말이겠지. 그러면 요거 전체가 뭐가 됐을 때? 알파가 됐을 때 영이 됐을 거야. 요거 전체가 베타가 됐을 때도 성립하겠네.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알파가 됐을 때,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베타가 됐을 때 그때의 x값이 근이 되는 거야. 요거까지 됐나? 응. 그러면 이 엑스는 알파 마이너스 일 나누면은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 얘는 똑같은 과정으로 하니까 x는 이분의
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맞지? 얘가 두 근이 되는데 그 두 근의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물은 거야. 두 개 합했더니 이분의
이 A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라고 주어졌네.
오,
그러면 사 마이너스 이는 이니까 이분의 이.
영, 일, 영, 일, 일.
왜 자꾸 불렀어? 두 근의 합은 일 이렇게 됩니다.
우와. 아, 어렵다. 어떡하지?
몇 번만 해보면 돼. 그 다음에 옆으로 볼까?
바로 옆에 있어.
어이쿠, 밑에 거 필요 없겠네. 이렇게 보면 되겠나? 자, 복소수 범위 안에서 인수분해를 하면 이라고 했어. 자, 이건 뭐 어떤 거냐면 근을 먼저 구해버리는 거야. 우리가 뭐 이제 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만약에 이런 걸 인수분해를 할 때 는 영이라고 둔다 그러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번 해볼까?
네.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될 거잖아, 맞지?
네, 네.
x는 얼마? 알파 또는 x는 베타잖아. 두 근을 알고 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나머지 또 한 근, 는 영 이렇게 된 거잖아, 맞지? 그럼 는 영이 없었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 두 근 자체가 얘는 x 마이너스 한 근 또 x 마이너스 한 근 해주면 되겠네?
네.
이렇게 표현하겠다는 소리야. 는이 원래 없었는데 는 영을 이용해서 구했다.
네.
지금 이것도 그러면 는 영이 없잖아.
네.
그럼 는 영 붙인 다음에 x가 얼마가 될까? 이걸 먼저 이용해서 x 성립하는 값 두 개를 여기 대입해서 인수분해 하겠어. 이런 의미야. 자, 그러면 얘는 근의 공식 넣고 완전 제곱을 할까?
그냥
아이, 그, 잠깐만, 이거 적고 있었는데. 자, 마이너스 육. 반의 제곱 얼마? 플러스 사.
네? 이렇게 푸는 그걸 뭐라고 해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아,
마이너스 이,
그럼 제곱되면 어떻게 돼?
어, 아, 맞다, 맞다.
마이너스 이, 네, 이 아이.
풀마 루트지. 근데 루트 마이너스 이는 뭐하고 같지? 그렇지. 루트 이 아이 이렇게 됩니다. 아니 넣으면 안 되겠지, 맞지? 어, 응? 왜 흔들려?
아니요.
어. 이, 어, 잠깐만. <laughs> 자, x는 요거 이항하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
요 말은 하나는 요렇게, 하나는 요렇게 됐단 소리지.
근데, 음, 잘 모르겠어요.
응.
어,
아직 구한 거 아닌데.
끝 아니에요?
아닌데.
네,
인수분해 하라 그랬는데 우리는 뭘 하고 있었어?
완전 제곱.
대입했을 때 영 되는 거 찾은 거지, 그냥.
아,
음,
지금 요, 요거 두 개가 두 근이잖아. 알파, 베타라고 생각하면 되지. 요거 알파, 베타였던 거야. 그거 적어줘야지.
어,
음,
x 마이너스 얘, x 마이너스 요놈까지.
음, 됐다.
그러면 이게 답이에요?
응, 이게 답이겠지. 인수분해한 건. 지금 풀이가 되게 긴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뭘만 해버리면 요거 빼고 다르게 본다면 근의 공식 바로 넣어도 되지.
음, 아?
x는 요거 a가 일, b 다시가 마이너스 이, c가 육이니까 x는 a분의니까 일이지, 맞지?
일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마이너스 육.
사 마이너스 육.
음, 끝났네? 얘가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지, 맞지?
어. 아, 그럼 얘 그냥, 그냥 그것만 하면 되네요?
응.
하고 넣기만 하면은.
어, 이제 여기만 넣기만 하면 되겠다는 소리야.
어,
역시 풀이 과정이 짧을수록 좀 이해가 좀 낫지. 보기 편하고, 맞지?
네.
기니까 갑자기 어 어려워 이렇게 돼버리네?
뭐랬는지 모르겠어요.
요거까지 이해됐어?
네.
오케이, 요걸로 합시다. 어, 네가 하자 할 때 할걸. 자, 그 다음에
다음은 또 앞뒤 그 맨 앞에 있어야 돼요.
오케이. 니거 돌릴지 모르지?
에? 저 이거 못 돌려요.
야, 돌릴지 모르는데 왜 자꾸 돌리고 있어?
아니에요. 이거 날아가고 있, 날아가는 거.
아, 날라, 날리는 거 연습 중이야?
네.
이렇게? 이렇게. 우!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으, 으, 으. 자, 우리가 여기 알파 넣으면 뭐가 되지?
여기 알파 넣으면 뭐가 되게?
X에다가요?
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그, 그 결과가 뭐가 되게?
몰라요.
어, 이거 적혀 있을걸? 영이라고?
아,
영 되겠지.
아.
근이라고 하는 이 식을 성립하는 x값. 됐나? 못 일어나고 있지. <laughs> 베타 넣으면 어떻게 되게?
영.
그렇지. 근데 얘는 에프엑스라는 거는 알파를 넣었더니 사가 됐대요. 베타를 넣었더니 사가 됐대.
우와,
자, 알파 넣, 요 식에다가 알파 넣으면 뭐가 된다고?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마이너스 사는 영.
얘가 영이었잖아. 영 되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뭐가 돼야 돼?
네?
사.
알파 넣었을 때 에프엑스라고 하는 건 이건 에프엑스가 아니야. 에프엑스라는 어떤 함수가 있는데 알파, 알파를 넣었더니 그게 결과가 사가 되어야 된대. 그럼 얘가 영이잖아. 얘보다 사가 더 커야 되지 않을까? 이 말이야.
음.
그럼 여기다가 원래 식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 요 식에다가 얘보다는 사가 더 커야 돼. 그래야지 여기 알파 넣으면 얘가 영 되고 사가 나오겠네? 주무시지 마시고요. 어. 좀 있으면 코곤디. 나중에 이거 안 돼. 레스트. 학교 가기 싫어.
학교는 가기
베타 넣으면 여기까지가 영 되니까 사 더해주면 되겠네. 얘가 에프엑스야. 이렇게 된 거야.
음.
알파를 대입했을 때도 사가 되고 베타를 넣었을 때도 사가 되니까
음.
이차항의 계수도 하필 또 일이래. 여기 앞에 일이 있었어. 이 말이지. 에프이의 값은 이 넣으면 끝나네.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 아, 아.
팔 플러스 어?
와, 내가 좀 스마트하지?
마이너스 삼.
어?
마이너스 삼.
되겠나?
네. 옆에 옆에. 아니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되는데. 숙제가 너무 많은데 그러면은.
근데 너무 많이 안 나가면 너네 시험 준비를 못 할 텐데.
네 장.
와, 선생님 드디어 진도가 끝났습니다. 내일 시험입니다. 이런 거지.
일곱, 여덟 장이에요. 벌써 저것만 하면.
완전 신기해.
아, 어떡해.
자, 한근이 얘래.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실수 에이비라고 했거든. 계수가 다 실수네. 그러면 한근이 복소수라면, 나, 그러니까 허수라면 나머지 한 근은 켤레근이야. 얘가 한 근이었으면 나머지는 얘가 나머지 한 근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우리는 지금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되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야.
네.
얘가 허수가 될 수 있나?
아니요.
어, 실수라고 주어져 있거든. 그러면 얘가 여기서 i가 생길 수밖에 없었겠네.
네.
그럼 여기가 i가 있었다는 거는 요거 앞에 뭐가 있어? 부가 플러스 마이너스네.
네.
어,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어야겠네. i가 붙어있는 쪽 앞에 얘가 부호가 두 개가 있어야겠네가 된 거야.
음,
아,
자, 그러면 요 두 개가 근이라면 합하면
사,
사,
<laughs> 그 다음 뭐 더 말하려고 그랬지.
아니요?
근데 사까지는 왜 곱하면
사,
구, 수, 수, 십이,
플러스 삼? 사 플러스 삼?
십삼,
사 플러스 삼, 칠?
십삼,
앞에 건 제곱하는데 뒤에 건 왜 제곱을 안 해줘?
네? 아, 구구나.
십삼.
지금 계산하는 척하고 있지 지금. <laughs> 아니야, 계산하고 있어?
우와.
자, 곱을 할 거야.
십삼 아니에요?
맞습니다. 음.
맞죠, 맞죠?
합차잖아. 만약에 복소수 때문에 헷갈린다 그러면 앞에 거 먼저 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삼 아이를 제곱한 거 적어줘도 돼. 그럼 얘가 제곱하니까 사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의 구 아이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사 플러스 구로 바뀌겠지?
네.
네.
그래서 얘가 십삼입니다. 곱은 십삼. 자, 그러면 여기서 합과 곱이 주어졌고 이 차 방정식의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일이네. 그럼 원래 식은 어떻게 됐다? x제곱, 합은 부호 반대로, 곱은 그대로가 됐는데, 그럼 저기서
음,
오,
뭐 얘가 에이비라네. 에이비가 마이너스 사야. 그 다음 에이 마이너스 비가 십삼이야.
B가 십삼.
이때 뭘 구하라고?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을 구하래요.
아, 이거는 플러스 B,
그럼 a 마이너스 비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
여기 전개하면 a제곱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에이비가 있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비하고 얘가 없어지니까 얘만 남을 거란 얘기야.
네?
백육십구.
자, 자 중간에서 훅훅 들어오는 이 의문형이
백육십구.
어, 니, 이거 아까 에? 에? 해가지고 다시 적어준 거야.
아, 아.
어, 얘가 없어지니까 얘만 남을 거다.
에,
백육십구.
됐나?
마이너스 팔.
응. 그러면 백육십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백육십일.
음,
너무 어려워요.
정신 차리고 봐야 돼. 이거 그냥 정신 차리고 봐도 제대로 안 된다.
정신 제정신인데요? 아닌가?
자, 그 다음 여기까지 먼저 끊어놓고.